우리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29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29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 찾았으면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선지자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에서 이 같은 편지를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끌고 간 포로 중 남아있는 장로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에게 보냈는데, 그때는 여고니아 왕과 왕후와 궁중 내시들과 유다와 예루살렘의 고관들과 기능공과 토공들이 예루살렘에서 떠난 후라. 유다의 왕 시드기야가 바벨론으로 보내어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에게로 가게 한 사반의 아들 엘라사와 hil기야의 아들 그마리아 편으로 말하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가게 한 모든 포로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너희는 집을 짓고 거기에 살며 텃밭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라. 아내를 맞이하여 자녀를 낳으며 너희 아들이 아내를 맞이하며 너희 딸이 남편을 맞아 그들로 자녀를 낳게 하여 너희가 거기에서 번성하고 줄어들지 아니하게 하라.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 가게 한 그 성읍의 평안을 구하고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 이는 그 성읍이 평안함으로 너희도 평안할 것임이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너희 중에 있는 선지자들에게와 점장이에게 미혹되지 말며 너희가 꾼 꿈도 곧이 듣고 믿지 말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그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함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너희들을 만날 것이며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쫓아 보내었던 나라들과 모든 곳에서 모아 사로잡혀 떠났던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이제 말씀 듣습니다. 말씀 듣는 가운데 모든 성도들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고 이 말씀으로 큰 은혜를 누리는 이 새벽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게 하시고 어려울수록 그 하나님 의존하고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을 보면 예레미야의 예언이 나오는데, 예레미야 예언은 이제 유다 백성은 물론이고 하나님을 알지도 모르는 유다의 이웃 이방 나라들과 심지어 바벨론에 사로잡혀간 유대인 포로들에게까지 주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핵심은 이제 유다 백성도 아니고 또 유다의 이웃 나라들도 아니고 이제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포로들, 그 포로들에게 이제 예레미야가 편지를 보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그 내용이 무엇일까? 굉장히 중요한데요. 본문 4절부터 7절까지에서 이 내용이 자세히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4절을 한번 보시죠. 4절을 보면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가게 한 모든 포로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라고 했는데, 예레미야가 전하는 편지의 진짜 발신인과 수신인이 누구인지를 자세히 적고 있는데, 편지를 받는 사람들은 누구예요? 앞에서도 말했듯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유다인의 모든 백성들, 그 유대의 모든 백성들에게 편지를 보내는데, 편지의 발신인이 약간 길어요. 편지의 발신인을 두고 뭐라고 말하느냐? 하나님 혹은 여호와라고 말하지 않고 어떻게 말하고 있어요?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고 말하고 있거든요. 단순히 하나님이라고 하면 됐을 텐데 참 길게, 하나님을 참 길게 설명해요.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근데 여러분, 예레미야서를 읽다 보면 이 하나님을 호칭하는 이 호칭 있잖아요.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는 이 호칭이 정말 많이 나와요. 정말 많이 나와요. 그러면 이게 중요하다는 의미인데, 그냥 하나님 하면 간단한데 왜 하나님을 두고 이렇게 길게 설명할까? 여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어요. 만군의 여호와라고 했을 때 이게 여호와 처바오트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호칭들이 있는데 만군의 여호와라고 했을 때 여호와 처바오트이고, 많은 신학자들이 이 여호와 앞에 붙은 이 만군이 도대체 뭔가를 두고 의견이 굉장히 분분해요. 하지만 가장 설득력 있는 견해는 뭐냐면 이 만군이라는 것은 뭐 사람의 군대라든가 그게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의 집합체를 말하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의 만군이라는 것은 하늘의 천군 천사들. 그러니까 만군의 여호와라고 했을 때 그 의미가 뭐냐면 그 이름이 나타내고자 하는 의미가 뭐냐면 하나님은 누구신가? 이 만군의 여호와가 설명하는데 곧 모든 천군 천사에게 둘러싸여 계시는 왕 중의 왕, 그죠? 모든 천군 천사에게 둘러싸여 계셔서 영광을 받으시는 왕이시고 또 천군 천사를 다스리신다는 건 뭐예요? 또 그 천군 천사를 부려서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만군의 여호와라는 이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이신가를 계시하시는데 그분은 모든 천군 천사를 천군 천사에게 둘러싸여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왕이야 라는 뜻이 바로 만군의 여호와예요. 근데 이러한 만군의 여호와가 또한 어떤 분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군의 여호와, 그래, 모든 천군 천사에게 둘러싸여 영광을 받으시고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분이 만군의 여호와인데 그분이 나와 무슨 상관이야? 이럴 수 있잖아요. 근데 그 만군의 여호와가 또한 누구라는 거예요? 그분이 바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다. 너희의 하나님 아빠 아버지가 되신다. 너희와 언약을 맺은, 그래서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으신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 이름 가지고도, 이 이름만으로도 여러분 위로를 받지 않아요? 만군의 여호와가 내 하나님이에요. 나를 자녀 삼으시고 나를 사랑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이 누구야? 만군의 여호와야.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왕이야. 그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라니까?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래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란 호칭을 너무나 자주 선포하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유다에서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간, 그래서 비참한 삶을 살아가는 유다의 모든 백성들에게 편지를 보내요. 그러면 당연히 상식적으로 그 편지에 쓰여 있을 법한 내용이 뭘까요? 상식적으로 생각해 볼 때 당연히 이거 아니겠습니까? 야, 조금만 참아라. 내가 당장 너희를 그 포로된 바벨론 땅에서 지금 당장 건져내 줄게. 건져내 주고 다시는 바벨론 왕을 섬기지 않도록 내가 너희를 지켜줄게. 조금만 기다려. 당장 구원해 줄게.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이 말씀이 주어져야 하잖아요. 그리고 이 말씀으로 포로 생활을 하는 그 바벨론 백성, 유다 백성들의 마음에 얼마나 큰 위로가 주어지겠어요. 그런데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 바벨론에 포로된 유다 백성들에게 편지를 보냈는데 그 내용이 내가 당장 너희들 구해줄게, 좀만 기다려, 이게 아니고 정반대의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 내용이 이제 5절부터 7절까지 나오는데 한번 보세요. 5절부터 7절까지를 보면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 주시는 거예요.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는 집을 짓고 거기에 살며 텃밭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라. 아내를 맞이하여 자녀를 낳으면 너희 아들이 아내를 맞이하며 너희 딸이 남편을 맞아 그들로 자녀를 낳게 하여 너희가 거기에서 번성하고 줄어들지 아니하게 하라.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 가게 한 그 성읍의 평안을 구하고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 이는 그 성읍이 평안함으로 너희도 평안할 것임이라. 아멘. 이 편지를 보내는데 여러분들 이걸 원어로 보면 동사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동사로 이루어진 문장들인데 이 대부분의 동사들이 뭘로 쓰여져 있느냐? 명령형으로 쓰여져 있어요. 대부분의 동사들이 명령형으로 쓰여져 있는데 이 동사들을 이제 차례대로 뚝뚝 끊으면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끊을 수 있어요. 너희는 집을 지어라. 거기에서 살아라. 텃밭을 만들라. 그 열매를 먹어라. 아내를 취해라. 자녀를 낳아라. 너희 아들들이 아내를 취하게 하라. 너희 딸들이 남편을 맞아 자녀들을 낳게 하라. 거기서 번성해라. 줄어들지 않게 해라. 그 성읍, 그 성읍이 뭐예요? 바벨론이에요. 바벨론의 평안을 구하라. 바벨론을 위하여 기도하라. 라고 명령을 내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이에요? 이게 무슨 의미예요? 여러분들 휴가 다녀오셨죠? 휴가 다녀오면 대부분 이제 좋은 숙소를 잡아요. 좋은 숙소에서 좋은 음식을 먹기 마련인데, 그럼 생각해 보세요. 그 좋은 숙소에 살더라도 그 숙소에 머무는 사람들 중에 그 숙소를 꾸미는 사람도 있어요. 어떤 아름다운 숙소에 머물렀는데, 야, 좋다, 이렇게 꾸미면 더 예쁘겠다 해서 뭐 벽지를 바른다거나 그 숙소를 자기 집처럼 꾸미는 사람도 있어요. 그 주위에 힘겹게 텃밭을 가꾸어요. 텃밭을 가꾸고 채소의 씨앗을 품어요. 언제 상추 뜯어 먹을까 그 생각으로 마음이 두근두근 거려요. 그 숙소 주변에 이웃들이 있어요. 이웃들을 섬기고요. 혹 좋은 처자, 좋은 남편 있으면, 아, 내 자식의 뭐 배우자로 삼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없어요. 왜 그래요? 간단해요. 며칠 후면 가족과 친구들이 기다리는 내 사랑하는 집으로 돌아올 것을 아니까.
아무리 좋은 숙소가 있고 아무리 좋은 음식, 뭐 산에 진미가 다 있다 할지라도 거기에다가 뭔가를 꾸미거나 텃밭을 가꾸거나 이웃을 사귀거나 혹은 그 열매를 기다리며 가슴이 두근두근 거리거나 혹은 그곳에서 가정을 이룬다거나 아들, 딸들을 낳는다거나 그 성읍이 잘 되기를 기도한다거나 이런 일은 절대 하지 않거든요. 왜? 곧 돌아올 거니까 나는. 4박 5일이면 아무리 좋은 곳이라 할지라도 내 집으로 돌아올 것을 알기 때문에 거기에 미련을 두지 않는 거예요. 거기다 뭔가를 쌓아둘 생각을 전혀 하지 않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진 유다 백성들에게 하신 말씀이 뭐냐면, 야, 거기에다 텃밭을 만들라는 거예요. 집도 짓고 텃밭도 만들고 거기에 채소도 심고 그 채소의 열매를 먹을 생각을 가지고 있고 주변의 이웃도 사귀고 거기에 마음에 드는 처자들이 있으면 내 아들의 배우자로 삼고 무엇보다도 그 성읍을 위해서 뭐 하라는 거예요? 기도해라. 그 성읍이 영원히 평안하도록 너희가 기도하라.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을 찾으라. 명령을 내리는 거예요. 그럼 이게 의미가 뭘까요? 간단해요. 너희가 당장 집에 들어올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가 뭔가 지금 두근두근 거리는 마음으로, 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곧 구해 주시겠지, 이러한 비참한 포로 생활 곧 끝장나겠지. 아니야. 아니야. 그 잘못된 거야. 거기에 아예 눌러 살 생각해. 돌아올 생각하지 말아라. 2, 3세대가 거기에서 정착할 만큼 집도 짓고 텃밭도 만들고 거기에서 아주 눌러 앉을 생각으로 해라. 거기에서 살다 죽을 생각해라. 그 말씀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참 이상해요. 만군의 여호와시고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포로로 잡혀간 유다 백성들을 구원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렇게 하지 않으시죠? 왜 그 땅에 아주 눌러 앉아 살 생각을 가지라고 명령하신 걸까요? 나중에 살펴보겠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진 유다 백성들이 그 고난의 세월 동안에 담금질을 하신 거예요. 담금질을 하셔서 그들이 그 세월 동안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을 진실로 알고 사랑하며 그 말씀에 순종하는 거룩한 백성으로 만드시려는 계획이 있으셨기 때문에 그 백성들에게 말하는 거야. 당장 돌아올 생각하지 말고 내가 너에게 허락한 그 고난의 세월 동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담금질 해야 돼, 너희들. 담금질해서 너희 안에 있는 독소, 죄, 악한 것들 다 뽑아내버릴 거야. 다 뽑아내고 깨끗한 백성으로 내가 만들 것이다 라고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근데 이 같은 내용은 뒤에 자세히 나와요. 자세히 나오는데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딱 하나만 이렇게 기억해야 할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고난의 세월 가운데 유다 백성들을 오랫동안 두셨을 때 그때 하나님의 마음은 결코 그 백성들을 미워한다거나 그 백성들을 멸망에 처하도록 하기 위함이 절대 아니라는 거. 이거 하나만 여러분들이 이 시간에 기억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도 안 돼. 아, 하나님 나를 구해 주셔야지. 이 고난의 순간에 하나님 나를 구해 주셔야죠. 당신은 만군의 여호와시고 무엇보다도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 어떻게 내 문제를 이대로 내버려 두실 수 있어요? 우리가 살면서 여러 가지 위기를 당할 때마다 이런 원망, 이런 불평이 쏟아져 나올 때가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러한 능력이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가만히 내버려 두셨을 때 여러분들이 그 순간에 딱 한 가지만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나를 사랑하신다. 그리고 결국에는 나로 하여금 잘 되게 만들어 주실 것이다. 이거 하나만 기억하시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것을 가장 잘 보여주는 구절, 내가 성경에서도 또 좋아하는 구절이 이거예요. 예레미야 오늘 본문의 10절과 11절 말씀이에요. 10절과 11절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내가 참 좋아하는 구절 중에 하나예요. 10절과 11절 말씀 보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궁극적인 뜻, 계획이 무엇인지를 너무나 정확하게 표현하고 있는 구절이에요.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잘 들어보세요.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지금 하나님이 그 바벨론에서 비참한 포로 <laughs> 생활하는 유다 백성들에게 주시는 마음이 뭐냐면, 뜻이 뭐냐면, 야, 너희들이 비록 고통 가운데 있게 되겠지만 그 고통에는 뭐가 있어요? 유효기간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통을 허락하셨을 때는 분명 그보다 더 선한 목적이 있어요. 그게 정확히는 표현할 수 없지만 분명 선한 목적으로 우리를 고통 가운데 두세요. 근데 이거 알아두세요. 그 고통에는 반드시 유효기간이 있어요. 분명 끝나는 때가 와요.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하나님이 정하신 때까지는 뭐예요? 하나님 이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달라는 기도를 하기보다는 하나님 이 고통 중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 있죠. 이 고통 가운데 내게서 빠져나갔으면 하는 독소, 죄악들이 있죠. 하나님 그거 빼주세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내게 고난을 허락하셨다는 건 분명 내게서 뭔가 빼냈으면 하는 독소들이 있다는 걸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난에 처했을 때 정말 올바른 그리스도의 자세는 뭐냐면 한시라도 이 고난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하기보다는, 그렇게 기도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기도하기보다는 이 고난 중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코로나 때문에 지금 교회가 많이 힘들잖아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거 몰라요? 다 알아요. 이 모든 일들이 다 하나님의 손, 하나님의 주권 하에서 일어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말고, 또 왜 이런 고난을 주셨는가 함부로 묻지도 말고, 다만 하나님 이 위기 가운데 하나님 교회가 진정으로 회개하여 모든 죄를 버리게 하시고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로 변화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뭐예요? 우리에게 뭘 주시겠다는 거예요? 평안과 미래와 희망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꼭 기억하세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은 뭐예요? 재앙이 아니라 어디에 있어요? 평안에 있어요. 우리 사랑하세요. 죄를 지어도 하나님의 말씀 잘 안 들어도 말씀드릴게요. 그래도 사랑하세요. 이건 분명히 잡으세요. 평생 죄짓고 사는 우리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사랑하세요. 근데 가슴 아픈 사랑이죠. 마음은 찢어질 듯 아프지만 사랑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그 죄라는 독소를 빼내시려고 잠시 고난의 세월 가운데 담금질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고 인내하시면서 그 순간에 하나님 앞에 날마다 우리가 기도하면 보세요. 어느샌가 내 믿음이 자라있고 어느샌가 교회가 회복되어서 하나님의 놀라운 평안과 희망찬 미래, 그 미래를 맞이하게 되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바벨론 그 이방 땅에서 비참한 포로 생활을 하는 유다 백성들에게 만군의 여호와, 모든 천군 천사에게 둘러 계시는, 그래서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왕께서는 내가 당장 구해줄게 기다려 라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아주 눌러 앉으라고, 그 고난의 세월 동안 참고 인내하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궁극적인 뜻이 어디에 있는가 가르쳐 주시는데 그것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라고.
미래와 희망을 주시기 위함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교회가 코로나로 인해서 고난의 세월을 맞이하고 있지만 하나님, 이 순간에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언제나 평안에 있고 미래가 있고 희망인 줄 믿사오니 그때가 있기까지 모든 성도들 참고 인내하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는 거룩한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아멘교회 모든 성도들의 가정, 그 하시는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돌보심이 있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이전보다 더 크게 부흥하는, 정말 세상이 깜짝 놀라는 그 거룩성과 부흥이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예물 바칩니다. 11조와 주정헌금, 방송선교, 그리고 1000번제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여기에 쓰여져 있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고, 특별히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서 솔로몬과 같이 1000번제를 쌓고 있사오니 하나님 매일같이 드려지는 이 제단 위에 하나님 약속하신 복이 부어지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그 자녀들 늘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고 그 앞에 있는 모든 문제들 하나님의 선하신 뜻 안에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취업, 결혼 모든 문제가 하나님 선하게 이루어지게 하시고 또 질병 또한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 나음받는 은혜가 베풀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언제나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라 희망과 미래를 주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이 말씀 굳게 의지하고 날마다 기도하여서 그 은혜를 맛보기를 소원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머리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